이곳은 여자 탈의실입니다. 제가 세 시에 오늘 발표가 있어가지고 발표를 연습해야 돼요. 짜잔! 지금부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톱워치 시작! 다음은 실제 저희가 진행한 연구 내용입니다. 본 연구에서는 담배 공익 광고를 모방 심리를 이끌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발표인데 리허설을 해봤더니 십삼 분 삼십구 초가 나왔습니다. 근데 원래 읽는 것보다 좀 빨리 읽어서 십오 분이 좀 넘을 것 같아요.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. 제가 나중에 다이어트 관련된 컨텐츠도 올릴 건데 저는 다이어트를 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어요. 어, 살을 뺀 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인데 이런 식단 관리 같은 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머니가 도시락을 싸주셨거든요. 오늘의 저의 점심을 공개합니다. 짠! 네, 밥. <laughs> 진짜 조금, 조금 하죠. 그리고 김자반과 계란말이, 청포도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사실 막 다이어트 많이 하시는 여성분들 진짜 극단적으로 갑자기 막 오 일 만에 삼 킬로그램 빼기 막 이렇게 빼잖아요. 그럼 진짜 몸 상하고 요요가 진짜 빨리 오거든요. 근데 저처럼 유지하는 마음으로 밥량을 줄여 나가면은 요요가 잘 안 와요. 이따 발표가 있기 때문에 밥을 여기까지 먹고 이따가 수업이 끝난 다섯 시에 다시 밥을 먹으려고요. 어, 제가 다음 들으러 갈 수업은 영화를 분석하는 수업이에요. 근데 아직도 좀 이해가 안 돼서 제가 잘 못 따라가고 있지만 그래도 이 수업의 좋은 점은 영화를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과제가 영화 보기라서. 근데 어떨 때는 제가 관심 없는 분야의 영화인데 억지로 봐야 되는 게 되게 힘들어요. 그래도 무슨 논문 쓰는 과제보다는 괜찮죠? 이제 대충 화장을 고치고 수업을 들으러 가겠습니다.
평소에 내가 하는 행동이 나의 진정한 캐릭터가.
오늘 제가 일곱 시 반에 학교를 나와서 지금 아홉 시 사십 분까지 학교에 있었습니다. 진짜 힘든 하루였다. 그래도 방금 봤던 영화가 되게 재밌었어가지고. 그니까 나 지금 밥도 못, 반밖에 못 먹어서 어떻게 집에 가지? 셔틀도 없는데. 촬영도 하고 싶고 계단은 걸어가야 되고 내려가야 되고. <laughs> 천천히. 어? 뭐야, 셔틀이 있어. 나 바본가 봐. 헐, 대박. 셔틀 타야 돼. 대박. 셔틀 열 시까지인가 봐요.
미리 참고하셔서 지나시기 바랍니다. 화성권의 삼십구 번 국도 안산 쪽입니다. 이 부분 통과하신다면 잘 살피시기 바라고요. 교차하는 사십삼 번 국도는 산단 입구 삼거리 일대 다란 쪽으로 이동하는 게 수월하게 길지 않고요.
와, 대박. 다행이다. 아, 뭐야.
반대 수원 쪽으로 이동하는데도 전 구간에서 정체가 보였습니다.
셔틀이 없어가지고 제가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바보였다, 나는.
또 성남 쪽 이동은 좋습니다. 지금 대원분기점 일대 반대 장호원 쪽도 정체가